당신은 한 번쯤 이런 질문을 해보신 적 있나요? 나는 지금 내 삶을 살고 있는 걸까? 아니면 남이 정해준 길을 따라가고 있는 걸까? 우리는 종종 세상의 시선과 규범 속에서 길을 잃곤 합니다. 오늘은 그 혼란 속에서 진짜 자신을 찾아 나선 한 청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바로 헤르만 헤세의 작품 데미안입니다. 이야기는 주인공 싱클레어의 어린 시절에서 시작됩니다. 그는 늘 두 세계 사이에서 흔들렸습니다. 따뜻하고 보호받는 가정의 세계, 그리고 두렵고 위협적인 바깥 세상. 이 두 세계의 경계에서 방황하던 그는 어느 날 특별한 소년 데미안을 만나게 됩니다. 데미안은 사람의 마음을 꿰뚫는 듯한 눈빛을 지닌 존재였고, 그는 싱클레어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세상은 선과 악으로만 나뉘지 않아. 그 모든 것이 다 삶의 일부이지. 데미안과의 만남은 어린 싱클레어의 세계를 완전히 흔들어 놓습니다. 하지만 인생은 단번에 완성되지 않습니다. 싱클레어는 여전히 혼란과 유혹 속에서 갈등하며 성장해 갑니다. 청소년 시절의 싱클레어는 방황을 이어갑니다. 술과 방탕한 생활에 빠지기도 하고 자기 정체성에 대한 답을 찾지 못해 헤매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도 그는 늘 진짜 나를 향한 갈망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베아트리체라는 여인을 만나게 됩니다. 그녀는 실제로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인물은 아니었지만 싱클레어의 내면을 일깨우는 상징 같은 존재였습니다. 베아트리체를 바라보며 그는 처음으로 순수한 열망과 영적인 사랑을 경험합니다. 그녀는 마치 거울처럼 싱클레어가 추구해야 할 또 다른 자아의 모습을 비춰주었습니다. 이 시기 싱클레어는 그림을 그리기 시작합니다. 그는 내면 깊은 곳에서 끌려나오는 상징들을 화폭에 담았고, 그 그림은 그가 어디로 가야 하는지를 알려주는 길잡이가 되어 주었습니다. 그 후 싱클레어는 아브락사스라는 신비로운 존재에 대해 알게 됩니다. 아브락사스는 빛과 어둠, 선과 악을 모두 아우르는 신의 이름이었습니다. 이때 싱클레어는 신학을 공부하는 오르간 연주자 피스토리우스를 만나게 됩니다. 피스토리우스는 싱클레어에게 아브락사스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며 그의 내면에 있는 어두운 욕망을 억압하지 말고 받아들이라고 조언합니다. 피스토리우스는 싱클레어에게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법을 가르쳤고, 싱클레어는 그를 통해 자신의 내면에 존재하는 어둠 또한 자신을 이루는 중요한 일부임을 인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싱클레어의 여정은 결국 운명적인 만남으로 이어집니다. 바로 에바 부인이었습니다. 에바는 어머니 같고 동시에 연인 같으며 현실과 꿈의 경계를 허무는 듯한 존재였습니다. 그녀 앞에서 싱클레어는 처음으로 자기 자신을 온전히 인정할 수 있었습니다. 그녀는 그에게 말합니다. 너는 내 안에서 들려오는 목소리를 따라가야 해. 그 길은 두렵지만 결국 너 자신을 찾는 길이야. 에바와 함께하는 순간 싱클레어는 내면의 어둠과 빛을 모두 품으며 한 단계 더 성숙해집니다. 그러나 개인의 깨달음만으로 삶이 끝나지는 않습니다. 시대는 제1차 세계대전으로 향했고 싱클레어는 전쟁터로 나가야 했습니다. 총성과 포연 속에서 그는 뜻밖에도 오랜 친구 데미안을 다시 만나게 됩니다. 그 재회는 극적이었습니다. 부상병들 사이에서 그리고 언제 죽음이 닥칠지 모르는 전장의 한가운데서 두 사람은 조용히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데미안은 여전히 흔들림 없는 눈빛으로 말했습니다. 싱클레어, 지금 우리가 서 있는 이곳이 바로 진짜 삶의 자리야. 세상이 무너지고 피가 흐를지라도 내가 걸어야 할 길은 여전히 내 안에 있어. 싱클레어는 두려움을 고백합니다. 나는 여전히 흔들려. 내가 제대로 된 길을 걷고 있는지 모르겠어. 그러자 데미안은 부드럽지만 단호하게 대답합니다. 길은 정해져 있지 않아. 누가 만들어 놓은 것도 아니야. 오직 내 안에서만 들려오는 목소리가 내 길을 알려주지. 그 목소리를 따라가면 돼. 설령 죽음이 앞에 있더라도 그것조차 내 삶의 일부일 뿐이야. 이 짧은 대화는 싱클레어에게 큰 울림을 남겼습니다. 전쟁의 혼돈 속에서도 그는 더 이상 길을 잃지 않았습니다. 데미안의 마지막 당부는 마치 영혼의 각인처럼 새겨졌습니다. 내가 흔들릴 때마다 내 안을 들여다봐. 거기서 나를 다시 만날 수 있을 거야. 데미안은 단순한 성장 소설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모두가 겪는 내면의 갈등, 빛과 어둠의 공존, 그리고 자기 자신을 찾아가는 여정을 담은 이야기입니다. 세상은 언제나 옳고 그름, 선과 악의 이분법으로 우리를 재단하려 합니다. 하지만 진짜 성장은 그 모든 것을 껴안고 자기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때 찾아옵니다. 이 책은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남이 만든 길을 따라가지 말고 내 안에서 들려오는 목소리를 들어라. 마지막으로 저는 여러분께 질문을 남기고 싶습니다.
지금 당신이 걷고 있는 길은 정말 나만의 길인가요? 아니면 남이 만들어 놓은 길 위에서 걷고 있는 걸까요? 데미안은 정답을 직접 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질문을 스스로 던지게 하고 답을 찾아갈 수 있도록 불을 밝혀줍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자기 자신을 더 깊이 바라볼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또한 주위 분들에게 많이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격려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항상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